자, 28번은 A1이 2고 n이 1 이상에 대해서 an 플러스 1은 다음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k의 개수다. 그러면 나는 k의 범위를 구해와야 돼요. K의 범위를. 그래서 여기 주어진 거를 k 범위로 구하기 위해서 식을 좀 정리를 할 거예요. 자, 이쪽 파트를 정리하면 스님이 루트 k는 양변에 루트 k 플러스 2를 곱한다고 생각하고 지금 이쪽 부등식에서 나온 식을 갖고 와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 지금 루트 n 플러스 1에 어차피 자연수니까 양수라서 부등호 방향 안 변해요. an 이렇게 되겠죠. 그지? 그 다음에 지금 이쪽 부등식을 이용해서 루트 k는 루트 k, 루트 n에 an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이렇게. 나는 자연수 k 개수니까 k 범위를 알아오는 거예요. 당연히 자연수 k 개수니까 k는 누구야? 이걸 알고 싶은 거지. K 범위는 어디야? 그러니까 k만 놔두고 이쪽으로 다 넘긴 거예요. 그럼 양변에 k는 제곱을 하게 되면 n의 an 제곱. 아, 여기 등호 있었다. 자, 등호 있었습니다. 자, 얘는 제곱하면 n 플러스 1에 an 제곱 이렇게. 자, 그러면 얘하고 얘 사이에 자연수 개수만 구하면 돼요. 그게 바로 an 플러스 1이에요. 자, 자연수 개수만 구하면 되겠네. an 플러스 1은 자연수 개수다. 지금 여기 등호가 들어갔고 안 들어갔기 때문에 얘에서 얘를 빼면 자연수 개수가 돼요. n 플러스 1에서 an의 제곱 마이너스 n의 an의 제곱 an의 제곱. 자, 요렇게 됩니다. 이유를 잠깐만 설명할게요. 만약에 구체적인 예로 보는 게 제일 좋아요. 만약에 헷갈린다. 만약에 어떻게 3보다 크거나 같고 만약에 k가 7보다 작다. 이렇게 해봐요. 아이고, 안 보였구나. 자, 3보다 크거나 같고 7보다 작다. 그런 자연수 k의 개수는 될 수 있는 게 3, 4, 5, 6이에요. 총 몇 개예요? 4개가 되겠죠. 그 4개를 어떻게 구하냐 하면 7에서 3을 빼면 돼요. 여긴 등호가 안 들어갔고 여기 등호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7에서 3을 빼면 돼요. 그럼 7 빼기 3은 4니까 맞지. 근데 만약에 여기도 등호가 들어갔다고 해봐. 그러면 7에서 3을 빼게 되면 하나 모자라요. 왜냐하면 7개가 되니까 이건 4개가 아니라 5개가 돼야 되거든. 그래서 만약에 양쪽에 등호가 다 들어가 있으면 7에서 3을 빼서 더하기 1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7 빼기 3 더하기 1 이렇게 해줘야지 5개가 맞춰져요. 만약에 등호가 다 없다 그러면 빼기 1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지? 그래서 구체적인 예를 보면 지금 얘가 문자라서 감이 안 오잖아. 그러면 구체적인 예를 들어가지고 옆에 한번 조그맣게 적어놓고, 아, 그럼 여기는 등호를 갖다가 넣어 얘에서 얘를 빼면 되는구나. 얘에서 얘를 빼서 더하기 1을 하는구나. 이렇게 판단하는 거야. 양쪽 등호가 들어간 거는 얘에서 얘 빼서 더하기 1이고 한쪽에만 등호가 들어간 거는 얘에서 얘를 빼면 돼요. 이쪽에만 들어가든 이쪽에만 들어가든 상관없어요. 둘 다 만약에 안 들어간다 그러면 얘에서 얘를 빼서 빼기 1을 해줘야 돼요. 자, 그러면 다시 1로 들어와서, 자, 얘는 등호 들어갔고 얘는 안 들어가죠. 얘도 자연수, 자연수가 될 거니까 얘에서 얘를 빼기만 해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n 플러스 1에서 n을 빼게 되는 거니까 고로 an의 제곱이 되죠. 완전 세다. an 플러스 1은 an의 제곱. 그러면 수열의 형식을 완전 다 알아버린 거지. 그죠? 그러면 우리가 알고 싶은 게 뭐지? A10을 구하는 거네. 자, 그럼 A1을 가르쳐 줬어요. A1은 2입니다. 그럼 A2는 뭐예요? A1의 제곱이죠. 2의 제곱이에요. 자, A3는요? 2의 제곱에 또 제곱이에요. 그러면 2의 4제곱이겠네. 그 다음에 A4는요? 2의 4제곱에 또 제곱이에요. 그럼 2의 몇 제곱이죠? 8제곱이죠. 자, 지금 지수가 2의 1제곱, 2의 2제곱, 2의 4제곱, 2의 8제곱. 지수가 2의 거듭제곱이야. 1, 2, 3, 4 가는데 1, 2, 2의 제곱. 자기 항번호보다 이 지수가 하나 작네요. 그래서 여기 지수를 2의 0, 얘를 2의 0제곱, 2의 1제곱, 2의 2제곱, 2의 지수다 2의 2제곱, 2의 지수가 2의 세제곱 이렇게 간다는 거야. 그러면 네 번째 항은 세제곱 이렇게 가니까 내가 알고 싶은 게 뭐라고요? 10번째 항이니까 분석만 하면 되잖아. 앞에 거를 갖다가 봐야지 얘가 누가 될 건지 일일이 다 해봐서 10개도 해도 되잖아, 사실은. 근데 10개를 다 해도 되지만 우리는 그렇게 무식하게 하긴 싫으니까 일단 패턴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2의 2의 자, 이 항번호보다 지수가 작다 그랬어요. 1이 작다 그랬어요. 얘는 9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2의 2의 9제곱이 512가 되겠죠. 그지? 5, 1, 2. 그럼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로그 2의 A10이니까 A10, 2, A10 2의 512제곱 갖고 오면 512가 되겠네요.